호두 효능과 부작용. 두 알맹이는 씁씁한 맛이 나지만 고소한 풍미가 있어 정월대보름 등 명절 견과류로 손색 없습니다. 영양성분이 뛰어나 몸에 필요한 지방을 보충합니다. 호두는 지방이 많아 산화되기 쉬우므로 호두 껍질이 붙은 것을 구입해 먹을 때 껍질을 깨먹는 것이 좋습니다. 뇌에 좋은 음식. 인간의 뇌 모양을 닮은 호두는 두뇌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호두의 알파리놀렌산 성분은 DHA로 변환돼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효능이 있습니다. 치매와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호두 효능으로 항산화 작용을 들 수 있습니다. 노화를 방지하고 유해한 활성산소를 몸 밖으로 배출해 세포 노화를 막고 항암에 좋은 음식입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 오메가3 지방산은 견과류인 호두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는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는 높이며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뇌졸중, 심근경색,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노화 방지. 오메가3 지방산은 견과류인 호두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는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는 높이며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뇌졸중, 심근경색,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불면증 완화. 호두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불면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트립토판 성분은 몸속에 흡수되면 세로토닌, 멜라토닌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세로토닌은 심리적 안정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이며 멜라토닌은 숙면을 도와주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호두를 먹으면 우울증 완화 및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불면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비 완화. 변비는 전 세계 인구의 대략 20%가 앓고 있는 소화기 질환으로 변비를 개선하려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장운동을 돕고 변비 중에서도 대장의 긴장도가 낮아져서 생기는 이완성 변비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작용. 호두는 100g에 660kcal다. 고열량 식품으로 많이 먹으면 살이 찔 염려가 있습니다. 하루 5개 이하가 1일 권장 섭취량이며 과다 섭취 시 설사, 복통, 두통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